여러 논쟁과 어, 추대 이야기가 있었지만 어, 이제 먼저 소강석 목사님이 사퇴 기자회견을 한 것도 사퇴를 표명을 다시 하셨고, 그러면서 장창수 목사님과 유명열 목사님을 추천하셨습니다. 근데 유명열 목사님은 안 하겠다고 사퇴를 하셨고, 장창수 목사님은 어, 본인이 어, 출마할 의사가 있다라고 표현했습니다. 그래서 어, 제가 어, 그러면 내가 사퇴하겠다. 그래서 강재식 목사가 사퇴를 했고, 그래서 장창수 목사와 김기철 목사님을 놓고 일 차, 이 차 두 번의 투표를 하기로 정했습니다. 그래서 첫 번째 투표 결과 김기철 목사가 여덟 표, 그리고 장창수 목사가 여섯 표로 김기철 목사가 이사장으로 선출되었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
화평방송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